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라인 조명을 크로스, 즉 십자 형태로 제작했을 때의 장점과 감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크로스 구조는 단순한 선의 연결이 아니라 공간을 중심을 잡아주고 질서를 만들어주는 구조입니다. 수직과 수평이 교차하면서 사방으로 시선이 자연스럽게 퍼지고 그 교차점은 시각적 포인트가 되어 공간의 깊이감과 구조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특히 깔끔한 직부형 구조로 제작하면 불필요한 장식 없이도 세련된 미니멀한 감성을 연출할 수 있고요. 호텔 로비나 쇼룸, 프리미엄 상업 공간에도 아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빛이 만나는 교차 지점에서는 은은한 확산광이 겹치면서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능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어떠셨나요? 크로스형 라인 조명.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신다면 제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